안녕하세요. 초롱부동산TV 소장 방희선입니다. 오늘은요, 곧 이제 대연3구역이 6월 29일 날 모집 공고가 나가고 30일부터 모델하우스 오픈을 하는 일반 분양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만약에 뭐 1순위에서 완판이 다 됐다 그러면 뭐 우리가 또 다주택자한테 기회가 뭐 크게 안 돌아오지만, 만약에 뭐 선착순이라든지 뭐 줍줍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순서가 왔을 때 그냥 자금만 있다면 집을 가져올 수 있는 만약 기회가 생긴다 하면, 그럴 때 우리가 취득세 고민을 한번 해보게 되죠. 나는 이미 다주택이고 그 다음에 분양가가 예를 들어 뭐 거의 7억 후반대 8억대라고 하면 그냥 중과 안 되는 1에서 3%의 세율과 이게 8%대인지 12%대인지에 따라서 세금이 억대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이걸 명확하게 알고 취득세 때문에 뭘 청약할 거를 못하고 이런 일은 이제 없어야 되니까 한번 정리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예를 들어 부모님이 집이 2주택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근데 나는 무주택이에요. 근데 부모님하고 같이 삽니다. 같이 사는데 동일 세대니까 일단은 세대별로 주택수를 보니까 뭐 3주택이겠죠. 3주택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내 이름으로 분양권을 이제 하나를 가져갔습니다. 요래 3주택 상태에서 그냥 어쨌거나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분양권을. 이럴 때 요게 이제 세월이 가서 분양권을 준공이 나고 입주할 시점이 됐어요. 2027년 뭐 한 2월쯤에. 그런데 요즘에 이제 결혼을 해서 따로 세대가 독립이 되면서 부모님과는 세대가 나누어졌어요. 그러면 내 이름의 세대로는 요 분양권 당첨된 거 요 하나만 있다는 거죠. 분양권 한 개. 얘가 이제 등기를 치야 될 그런 입주장이 된 겁니다. 이럴 때 취득세는 내가 당첨되었을 요 당시에 부모님과 동일 세대였던 3주택의 취득세로 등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 세대 독립되고 이제는 나 혼자 그 1주택 분양권 요것만 등기를 치니까 1주택으로 그냥 그 등기를 치면 되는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3주택 취득세 예를 들어 1번, 1주택 취득세 2번, 답이 어느 걸까요? 뭐라고 해? 3주택이라고 방금 다 대답을 하셨죠.
저도 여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내용을 부산시청의 취득세 담당자하고도 통화를 하고 남구청의 취득세 담당하시는 분하고도 통화를 하고 그리고 좀 더 검증을 해야 또 되겠다 싶어서 또 제 아는 언니랑 같이 서로 크로스로 세종시에 이제 요 또 담당하시는 분하고도 통화를 했었고, 그리고 그동안 세법 수업을 했던 교수님한테도 질의를 드려보고 그 답이 서로 달랐어요. 달랐는데 이제 최종 결론은 우리가 이때까지는 내가 분양 당첨될 그 당시에 주택수 그게 이제 다 적용되는 걸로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일부는 맞고 뭐 일부는 안 맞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중간에 부모님이 세대를 독립을 서로 나랑 독립을 해서 세대가 나누어졌을 그런 경우가 만약에 아니고, 원래 내 혼자 무주택이다가 분양권에 당첨이 됐고 그거 1주택인 상태로 당첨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뒤에 만약에 뭘 어떻게 뭐 집을 좀 더 샀다, 그런 일이 만약에 발생해서 나 혼자만이 집이 2주택, 3주택이 입주할 당시에 되어 있다. 이러면 요 분양했을 요 당시에 주택수만 적용이 사실은 돼요. 근데 부모님이 같이 이렇게 있다가 세대 독립해서 떨어져 나가고 입주 때 내 거 하나만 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요때도 합해서 3주택이니까 3주택일 것 같은데 요것도 1주택으로 취득세를 낸다라고 최종 결론 답변을 내렸는데요. 그게 왜 그래요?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알려고 하면 우리가 지방세법 시행령에 있는 이 조문을 한번 뜯어봐야 되는 거죠. 지방세법 시행령입니다. 여기에 요거는 중과주택수를 산정하는 법인 거예요. 28조의 4 주택수의 산정 방법 요 항목에 들어와 보면 여기 1항에 법은 지방세법을 얘기하거든요. 법 제13조의 2 1항 제2호 및 3호 요거는 중과 그 취득세 적용을 할 때 주택수에 들어가는 그런 거를 적용할 때 이 말입니다. 요럴 때 세율 적용의 기준이 되는 1세대의 주택수는 1세대의 주택수는 주택 취득일 현재, 주택 취득일 현재입니다. 주택 취득일 현재 취득하는 주택을 포함하여 1세대가 국내에 소유하는 주택, 그 다음에 조합원 입주권, 그 다음에 주택 분양권, 그 다음에 오피스텔, 요런 거의 수를 말한대요.
언제 기준예? 주택 취득일 현재, 주택 취득일 현재. 만약에 대연 3구역으로 치면 주택 취득일은 언제냐 하면 준공해서 이제 사용승인 나고 준공하고 취득세 나라고 나올 때 그때 기준인 거죠. 그때 취득하는 주택을 포함해서 하는데 단위를 뭐 단위로 본다고 해? 1세대 단위로. 1세대 단위로 주택수를 본대요. 그러니까 입주권, 분양권, 오피스텔, 싸그리 집 다 더해서 내가 준공할 그 당시에 내가 속한 세대가 보유하고 있는 이렇게 집에 속하는 모든 거를 다 합해서 중가주택수로 적용을 한대요. 그렇게 한대요. 그러면 1세대가 아까 기준이라 했죠. 요때 당시 세대 주민등록표상을 다 들여다 본다는 소리인 거예요. 그러면 아까 처음에 당첨됐을 때는 부모님이랑 저랑 이렇게 합해서 동일 세대였잖아요. 이러다가 준공될 당시에는 부모님은 독립됐고 이제 나 혼자만 가정을 이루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 세대 기준으로 입주하는 주택 취득일 현재 요 1세대 기준이니까 요때 나를 기준으로 집이 몇 개냐. 내가 결혼을 했다면 나랑 내 와이프랑 뭐 요렇게 주택수가 몇 개냐. 부모님은 이미 세대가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부모님은 집을 몇 개가 있나를 볼 필요가 지금은 없고, 나를 기준으로 내 세대 현재 속한 세대의 사람의 기준을 보는데, 그 뒤에 또 문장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그 뒤에 보면 이 경우에 조합원 입주권 또는 주택 분양권에 의하여 취득하는 주택의 경우, 우리는 대연 3구역이 뭐에 의해서 취득하는 집입니까? 주택 분양권에 의해서 취득하는 준공이 나는 집입니다. 그죠? 이해되십니까? 주택 분양권에 의해서 완공이 돼서 집으로 바뀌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합원 입주권 또는 주택 분양권의 취득일, 주택 분양권의 취득일, 이게 언제입니까? 그럴 때는 분양사업자로부터 주택 분양권을 취득하는 경우 분양계약일이랍니다. 분양계약일. 내가 지금 집이 완공이 돼서 집을 이제 취득을 합니다. 그게 주택 분양권이 완공이 돼서 집을 취득하는 그런 경우, 대연삼 분양 당첨이 돼서 그게 준공이 나서 등기를 해야 될 경우에 이 말입니다. 그럴 때 분양권에서 집이 되는 경우에는 분양계약일을 기준으로 해당 주택 취득 시에, 이 말이 굉장히 키포인트입니다. 다 지우고 예.
해당 주택 취득 시에 세대별 주택수를 산정한다. 해당 주택, 해당 분양권 취득 시의 세대별이 아니죠. 해당 주택 취득 시의 세대별. 해당 주택 취득 시가 언제입니까? 사용승인이 나서 준공 나서 취득세 낼 그때 그 집 취득하는 당시에 뭐 기준에 세대별. 그러면 그때 세대는 부모님이 만약에 세대를 이제 독립을 해가 나누어졌으면 내 세대만 본다는 뜻이에요. 내 세대별 주택수를 기준으로 하는데 언제 기준으로 올라갔어요? 내 기준이 분양권 당첨됐을 때의 주택수 기준으로. 그러면 아까 문제를 한 번 더 정리 요약해 보겠습니다. 정리하면요. 당첨이 됐잖아요. 당첨됐을 당시에 부모님 집 2개, 내 집 1개. 요 분양권이겠죠. 분양권. 요렇게 닦아, 요렇게 였다가 이제 준공이 떨어져서 주택을 취득하는 시점이 됐습니다. 이때는 분양권을 취득을 한 거고요. 요게 집으로 바뀌어서 주택을 취득할 준공되는 요 시점에 내 1세대에는 부모님은 나눠지고 없고 나 기준으로 분양권이 집으로 되는 요거 하나만 있잖아요. 내 동일 세대, 나 기준으로 분양권에서 집이 되기 때문에 요럴 때는 분양권이 집 되는 건 언제를 보라 그러던가에 분양 계약일 당시에 내 요 세대에 속하는 모든 사람의 집이 내가 분양권 계약할 당시에 집이 몇 개였냐를 이제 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는 보니까 내 집은 나는 분양권 이거 외에는 없었죠. 근데 부모님 집이 있었지만 이거는 완공돼가 입주할 당시에 내 세대가 아니잖아요. 이때는 부모님 집이 있어도 이건 제외를 하는 거예요. 왜? 준공하는 요 당시 1세대 기준이 가장 중요한데 이때는 이미 부모님은 세대를 달리하기 때문에 카운트에 넣을 필요가 없고 나 중심으로 집이 몇 개인가 하고 보려고 했더니 아, 이게 분양권이 집이 돼가 등기를 치니까 이거는 준공될 당시에 내 이름의 소유 집수를 세알 필요가 없고 요 분양권이 아까 계약했을 당시에 집이 몇 개였나 요때 거슬러 왔더니 어머, 나는 분양권 이거밖에 없었네. 그러면 그냥 이거는 1주택 취득세를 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이때에 집도 하나 있었고 요 분양권 계약할 당시에 집도 하나 있었고 요 분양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요 분양권 잔금 칠 거라고 내 이름으로 갖고 있던 분양권 당첨됐을 당시에 내 이름으로 갖고 있었던 이 집을 팔아버렸어요. 팔아버리고 원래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분양권 당첨 당시에 내 이름으로 분양권 당첨이 됐고 그 당시에 집도 하나 있었습니다. 요건 내 이름입니다. 내 이름. 부모님이 예를 들어 그때도 뭐 집이 한 두 개 있었고 부모님은 세대 독립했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가 없다 했고, 이제 등기 칠 당시에 내 1세대 그 안에 그러면 내 거 봤더니 집 하나 분양권 하나, 집 중간에 팔았습니다. 집 팔고 준공할 당시에는 집은 없어졌고 분양권만 남았어요. 그럼 내가 만약 조정지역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나는 분양권 하나만 등기치니까 1주택을 하면 되는가? 서울이라고 가정을 하면요. 근데 이 분양권이 집이 되어서 등기를 칠 때는 아까 갈로 안에 뭐라 해놨습니까? 분양 계약일을 본대 해놨잖아요. 그러면 나는 분양 계약일에 갔더니 분양권도 하나 있었고 지금은 팔아먹고 없는 집도 하나 있었네 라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분양권 하나 남아가 등기를 치지만 계약할 당시에 집 하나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조정지역이면 2주택 중과로 취득세를 내야 될 거고, 부산처럼 비규제 지역이면 두 채까지는 그냥 일반 과세로 등기를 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세대가 여러 세대이면서 다주택이었던 거는 딱 등기 칠 당시 입주할 때 그때 기준으로 독립된 세대는 다 떼내고 내가 분양권 집 되는 내 기준에 주택수를 보는데 분양권이 집이 되니까 계약할 당시에 분양권 계약할 당시에 내가 내 세대가 집이 몇 개였나 그거 계산해갖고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정리되시죠? 억수로 많이 엉터리로 알고 많이 계셨죠? 부모님 뭐 집 있었고 뭐 나도 집 있었고 이렇게 해가 3주택 취득세 이거 아니고 내 세대만, 물론 세대 독립하면 되겠죠. 그러면 부모님 집에 같이 살다가 당첨이 톡 그냥 운 좋게 된 거예요. 뭐 취득세 고민 뭐 해가지고 쭈쭈비를 뭐 못 주워가고 이럴 그게 할 게 아니고 그냥 계약해 놔놓고 잔금 치기 전에 부모님하고는 세대 독립해서 그냥 1주택 취득세로 가져가면 될 수 있다는 그런 방법인 거죠. 그렇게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무주택자가 열심히 해가 당첨이 됐다 해서 아, 요때 1주택만 적용되겠지 하고 부모님 집에 홀랑 들어가갖고 나중에 잔금 치다가는 집 있는 부모님 계시면 동일 세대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아까처럼 중과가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정리되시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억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오늘 이 내용이 정리되자 말자 유튜브에 반드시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도움 많이 되실 걸로 생각하거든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요 영상은 주변에 많이 좀 퍼날라 주세요. 그래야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바르게 알 수 있습니다. 요건 이미 해당 관공서에 다 확인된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밤 되시고요. 늘 초롱부동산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밤 되십시오.